크로스컨트리를 위해 입장 중인 선수들. 우리 집 삼남매가 처음으로 크로스컨트리를 하는 날이다. 크로스컨트리는 언덕이나 들판을 달리는 마라톤의 일종인데 뉴질랜드 학교에서는 매년 이 경기가 열린다. 레이스는 이렇게 운동장에서 시작되어 인근 농장을 돌고 다시 운동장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만들어졌다. 전교생이 모여 설명을 듣고 시작한다. 각자 반의 배치된 자리로 이동 중이다. 드디어 첫 번째 학년이 달리기를 시작한다. 운동장을 달리다가 저 멀리 보이는 게이트로 나가는데 넓고 view가 끝내주는 벌판을 달린다고 했다. 첫 번째 선수가 들어오자 다들 환호성을 질렀다. 이번엔 우리 집 첫째가 달리는 중. 다들 go 누구누구 하며 자녀를 응원하는데 첫째 부끄러워할 성향을 고려해 마음으로 응원했다. 거의 마지막 무리로 무사히 완주한 첫째. 그룹은 나이에 따라 나뉘고 남학생 여학생이 따로 뛴다. 하은이 친구 미아가 삼 등으로 들어왔다. 각 그룹의 오 등까지는 시에서 하는 대회에 출전할 기회가 주어진다. 유난스럽지 않은 걸로 알았던 뉴질랜드 엄마들의 응원 소리는 굉장했다. 이번에는 내 아들 차례. 나도 한번 응원해봤다. 잔디에서 뛰는 건 맨땅 뛰기랑 또 좀 다르다는데 그래도 축구하면서 좀 뛰어본 둘째가 저렇게 뒤처질지는 몰랐다. 이 나라 아이들은 들판에서 뛰는 것에 단련되어 있었다. 한 바퀴만 뛰어도 어마어마한 거리를 오 학년부터는 두 바퀴씩 뛰었다. 두 바퀴째 돌 때 엄청 힘들어 보였다. 출발할 때 뒤처지던 아들은 그래도 중간 정도 순위로 들어왔다. 무엇보다 일, 이 학년이 뛰는 모습이 가장 감동적이었던 게 길을 잘 몰라서 다른 곳으로 샐까봐 앞에서 한 명, 뒤에서 한 명, 고학년들이 가이드를 해준다. 이 모습이 어찌나 이쁘던지. 나에게 크로스컨트리 하이라이트는 이 모습이었다. 이 학년 반이었는데 속도가 꽤 빨라서 놀라웠다. 이처럼 중간에 넘어지는 아이들이 있으면 마지막에 따라오는 선배가 챙겨서 다시 뛴다. 선배를 따라 이 학년 아이 한 명이 처음으로 들어왔다. 단거리다 보니 갈수록 간격이 벌어져 띄엄띄엄 들어온다. 마지막 주자들이 들어올 때까지 다들 기다려주고 격려해준다. 학년들은 거의 다 저렇게 결승점을 찾지 못하고 지나쳐 가는데 그마저도 너무 귀엽다. 정말 귀여운 마지막 주자가 선배의 보호 아래 무사히 골인했다.
이번에는 삼 학년인 우리 집 막둥이 차례. 승부욕이 많은 막둥이는 처음부터 중간 정도는 달렸다. 생긴 것도 언어도 다 다르지만 모든 부모들이 같은 마음으로 아이들을 지켜보고 응원하고 있겠지. 드디어 막둥이도 완주하고 들어오는 중. 이 모습이 뭐라고 그렇게 감동적인지 순위를 떠나 꽤나 긴 거리를 포기하지 않고 달렸다는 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 기특했다. 제일 귀여운 일 학년들의 모습이다. 시작하자마자 넘어지기도 하고 급기야는 응원하는 엄마를 보고 웃는 아이도 있었다. 행사를 마치고 고학년들은 정리를 도왔다. 궁금했던 첫 크로스컨트리를 무사히 잘 마쳤다.